자, 그동안 어, 벌써 누가복음을 이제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부터는 아가서가 시작되는데 아가서는 또 아주 재미있는 또 그리고 아주 탁월한 성경 본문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먼저 보시면 <clears throat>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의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평강을 얘기하셨어요. 우리 마음속에는 실제로 제자들도 그랬고 부활을 잘 못 믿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보고 난 다음에 부활하신 예수님 나타나셨는데도 귀신이다 이렇게 생각했고요. 또 예수님 만나서 얘기하면서도 그들은 마음속에 진짜일까 진짜일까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눈으로 보지 않은 채도 지금 의심이 있지만 그 사람들은 눈으로 보면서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결국 뭐 하셨는가 하면 너희들께 먹을 게 있느냐? 여기 생선 있습니다. 그 생선 한 토막 주셨는데 받아서 예수님 그거 잡수셨어요. 왜 그러셨죠? 그 본인이 영이 아니라 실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죠. 우리도, 어, 우리도 정말로 예수님이 죽었다가 사는 게 가능할까? 이런 의심이 들 때가 많습니다. 정상입니다. 여러분 잘못된 게 아니고 정상이에요. 제자들도 그랬으니까요. 그러나 예수님 어, 말씀하셨어요. 믿으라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보여주셨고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겁니다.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과 함께 먹는 거예요. 실제 삶에서 예수님과 함께 같이 어, 예수님이 나와 함께 지금 식사하고 계시구나, 나와 함께 오늘 거닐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그 본인이, 우리 본인이 경험하게 되면 아, 의심이 물러갑니다. 머리로만 생각하는 사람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의심의 자리에서, 생각의 자리에서부터 머무, 생각의 자리에만 머문 게 아니라 삶에서 이 말씀에 따라서 순종해 가면 예수님을 경험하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사 절 말씀부터 내용에 보면 예수님이 뭐라는가 하면 모세의 글, 또 율법, 선지자, 시편, 여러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성경 구절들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말씀해요. 자, 여기서는 뭐라고 그랬느냐? 여기서는 뭐라고 그랬느냐? 그러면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계속 하나씩 하나씩 다 가르쳐 주셨어요.
이, 어, 모세 때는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것, 바로 그 만나 먹은 것이 뭔지 아느냐? 내가 들판에서 오병이어를 먹이지 않았느냐? 또 이사야에게 이사야가 고난의 주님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느냐? 바로 내가 바로 그 십자가를 졌고 내가 바로 그 나무에 매달렸으며 또 내가 바로 그 나귀를, 나귀를 타고 왔고 그 모든 것이 나에게 적용되었다는 것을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르쳐 주니까 그제서야 아, 그래서 그랬구나. 여러분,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고난받고 죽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들이 알고 있는 영웅담은 항상 어떤 위기가 있었는데 그 위기를 결국은 전화위복시켜서 멋지게 성공하고 적들을 무찌르고 그 다음에 자기의 멋진 나라를 세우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더래요. 뭐 이런 얘기를 주로 듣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메시아가 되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사, 사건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에도 일어나는 고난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내가 믿음이 부어 신통찮아서 그런가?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하나님 나를 정말 사랑하는 건 맞는가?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닌가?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면 내 인생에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지? 자꾸 이런 식으로 자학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로 고난은 그리스도인에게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사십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이거 봐라. 내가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 아버지께서 나에게 약속한 것이 있는데 그 약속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덧입히울 것이다. 성령 얘기하시죠? 내가 하나님이 아버지께서 내가 십자가에 죽으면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약속한 것, 내가 십자가에 죽었고 부활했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나를, 나를 증거하기 위해서 성령이 오실 것이다. 너희들은 이제 곧 성령을 만날 것이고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능력을 주실 것이다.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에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을 의지해서 고난을 이기고 나아가라. 그러면 내가 승리하게 하겠다. 그러면서 그 성령이 오기까지 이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오십 절 말씀부터 해보면 그들에게 마지막 축복 기도를 해주시고 떠나셨습니다. 떠났다는 말은 공중으로 이렇게 날아갔다는 뜻이 아니라 보이는 모습으로 더 이상 보이, 사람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계시지 않는 영의 모습으로 되돌아가셨습니다.
자, 오늘 성도 여러분, 함께 그리고 누가복음을 묵상하신 여러분, 이제 우리가 경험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 성령이 여러분을 도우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 말씀을 붙들고 고난 가운데로 들어가면 성령이 여러분을 도우시는 것을 보시게 될 거예요. 이때 우리가 담대해지고, 이때 이 십자가의 능력을 믿게 되고, 이때 바로 부활이 나의 것으로 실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죽지 않는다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